인원만 늘린다든지 매출하라고 쪼은다든지 뭐 수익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수업료를 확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직원들한테 돈 갖고 장난질하면서 수업료를 확 낮춘다든지 이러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 한 방에 훅 갑니다. 안녕하세요, 마스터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 센터의 각 규모와 수익 구조에 따른 비용 산정으로 수익률 산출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려 합니다. 먼저 이 영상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센터의 수익 구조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하는데요. 이 수익 구조에 대한 내용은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센터의 수익 구조, 여러분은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이 부분을 심도 있게 생각하고 오픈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보통 센터 오픈을 할 때 수업료 몇 대 몇에 이 정도 매출이면 얼마 남겠다 정도만을 계산해서 오픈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딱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여기서 가장 간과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정도 매출이라는 부분입니다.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고요? 피트니스 센터에서 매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다들 아시다시피 수업을 하거나 등록 비용을 지불하는 것을 뜻하겠죠? 근데 그 비용을 누가 얼마나 어떻게 발생시켜야 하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그럼 100번 양보해서 얼마나 발생시켜야 하는지 그 기준을 아시는 분은 계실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정도의 매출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기준에 의거해서 나온 것이냐는 겁니다. 물론 이런 내용들을 뭔가 학문적으로 혹은 계산적으로 정확하게 일치시켜야 하거나 딱 맞아 떨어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알고 창업하는 것과 모르고 창업하는 것은 천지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수익을 낼 수 있는 요소들이 의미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육하원칙에 의거하여 매출 발생의 근거를 갖고 그 기준을 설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번 영상의 핵심 내용이죠. 그렇다면 이제 본 내용을 들어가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프레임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전 영상, 즉 표 1에서는 매출 대비 비율로 각 비용을 산정하고 그리고 수익을 계산했다면은 표 2, 이번 영상에서는 센터 규모와 수익 구조에 따른 비용 산정으로 수익률을 산출합니다. 그럼 가장 먼저 위쪽 상단에 있는 센터의 현 상황과 수익 구조부터 살펴볼 텐데요. 시설투자금, 안전자금 뭐 이런 거는 이전 영상에 있던 거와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지급가능급여, 예상급여를 둘로 나눠놨어요. 이 지급가능급여는 내가 직원들의 평균 임금이라고 생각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상급여는 오른쪽에 수업과 매출을 기반으로 발생되는 당월에 예상되는 급여의 금액을 말합니다. 이렇게 한 내용에 대한 급여를 두 금액으로 나눠 놓은 이유는 창업을 할 때 아마 이런 고민도 하실 거라 생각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직원급여를 얼마로 맞춰줄 수 있을지, 그러면 얼마의 매출을 해야 하고 얼마가 남을지에 대한 것이죠. 근데 제가 이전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될 수가 없죠. 급여는 수업료를 기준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그 수업료는 선불의 형식으로서 이전 발생 매출에 대한 잔여 부분에서 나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 맹점을 보완하여 커미션 구조와 인센티브 구조를 반영한 좀 더 근거 있는 예상급여를 산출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이 바로 예상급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능급여와 예상급여를 각각 설정할 수 있고 그것에 따른 각 케이스별로 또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설정한 현재 급여 구조는 세션 단가 5만원에 수업료 5대5, 신규 재등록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인세는 5%에서 10% 정도, 근데 이제 5%로 최소 설정을 했습니다. 수업수 설정에 대한 기준은 한 달 평균 영업일수 20일 기준으로 하루 8시간 수업한다는 가정, 그리고 회전율과 가동률이 10% 정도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140개로 설정해 놨습니다. 인센티브 구조에 기반이 되는 매출은 각 케이스별로 얼마의 매출을 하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남을지에 대한 내용을 봐야 하므로 별도로 설정해 놓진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익 구조에 따른 비용 산정과 수익률을 살펴볼 텐데요. 이전 영상과는 다르게 이 현실성을 반영해야 되는 부분 때문에 커미션 구조와 인센티브 구조 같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밑에 변동비, 고정비, 매출 산정, 수익 산정 이 부분은 다 동일한 내용이니 이전 영상을 좀 참고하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하고 본격적으로 각 케이스별로 수익 구조를 따져볼 텐데요. 여기서 우리는 창업 전 가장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체육시설업 창업 시 고려해야 하는 사항은 편의성, 접근성, 경쟁업체, 인구 통계, 인력 충원, 주차시설과 같은 내용인데요. 이 중 우리가 컨트롤 가능한 사항이 하나 있죠. 바로 인력입니다. 이 인력은 매출에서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말인 즉슨 그만큼 매출에 영향을 많이 주는 요소이며 중요하다는 말과 같죠.
그런데 우리는 이를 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잘 설정만 한다면 창업 초기의 운영관리에서 첫 단계는 무난하게 마무리하신 겁니다. 즉, 우리는 창업 전 이 인력에 대해서 가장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떻게요? 바로 내가 운영하려는 센터의 최적의 인원은 몇 명일까 라고 말이죠. 사실 대표님들 보면은 회원님들이 많아졌다고 혹은 기본급이 안 나가니까 프리랜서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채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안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를 잡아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사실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살짝살짝 언급을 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무분별한 계속적인 채용은 좀 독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렇다면 내가 운영하려는 센터의 최적 인원은 몇 명인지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겠죠. 여기서 최적이란 내 센터가 인풋 대비 아웃풋이 가장 높게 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자영업자의 투자 대비 최소 수익률을 그 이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3.5%가 되겠네요. 그리고 또 이야기하자면 이 최적화는 분명 인원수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는데요. 그럼 이 인원수를 결정짓는 또 하나의 요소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그 인원이 근무하는 장소의 규모입니다. 여기서 평수 혹은 면적이 되겠네요. 아무리 회원이 많다 하더라도 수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최적화를 위해 인원과 평수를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케이스별로 기준 평수가 설정되어 있는 것이죠. 정말 시작한다면서 자꾸 앞에 설명이 길어지는데 이 설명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서 양해 부탁드리고, 이제 진짜로 이 표를 보면서 수익률 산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표 2를 보시면 저희가 변화시킬 수 있는 변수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수업 구조, 수업료와 수업요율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상 매출, 그리고 마지막 근무 인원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근무 평수도 변화시킬 수 있는데, 이 근무 평수는 다른 평수에 비교해서 어떻게 비용이 산정이 되는지나 수익이 어떻게 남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비교 분석하려고 남겨놓은 거기 때문에, 쭉 이렇게 나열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특별히 변화는 시키지 않을 거예요. 먼저 20평 규모의 센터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셨을 때 여기 적혀 있는 부분을 해석을 한번 해볼 텐데, 먼저 20평 규모의 근무 인원이 2명일 때 수업료는 한 세션당 5만원, 그리고 수업 요율은 5대5로 나눠지는 수업 구조를 저희가 진행을 했을 때 예상 매출은 요 정도가 나올 것이며, 이 매출을 이제 지속적으로 가져갔을 때 수익률은 요 정도가 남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케이스를 이렇게 해석을 할 거예요.
자, 근데 20평 규모의 센터에서 2명이 근무하고 매출을 600만원 정도로 했을 때 얼마가 남죠? 지금 보시면 투자 대비 수익률 보면 0.7%가 남아요. 이게 이제 감가상각이랑 퇴직급여 충당금을 포함시키지 않았을 때의 경우인데 당연히 뭐 포함시키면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20평 규모에서 22명은 적단 소리예요. 아니면은 이 매출이 적단 소리죠. 그래서 우리가 이 수익률을 높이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인원이나 이 매출을 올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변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3명으로 적용을 시켜봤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3명일 때는 수익률이 올라가요. 3.1%로, 그죠? 그리고 매출은 그대로 600만원 정도로 이제 계속 하더라도 근무 인원이 3명으로 올라가면은 수익률은 올라가게 되어 있다. 이 정도는 아마 이제 대부분 다 아실 텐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20평에서 근무 인원이 3명이 가능한 것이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음 케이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40평입니다. PT샵, 작은 PT샵 정도면 한 요 정도에서 이제 많이 시작을 하시는데, 40평 정도에서 4명이 근무했을 때요. 4명이 근무했을 때 매출은 똑같이 600만 원을 했습니다. 그때 투자 대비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1.4%. 여기도 적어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3.5%보다 적어요. 사실 3.5%도 저는 적다고 생각하는데 어찌됐든 3.5%보다 적으니 우리는 또 뭘 올려야 되죠? 근무 인원을 올리던지 아니면은 예상 매출 할 수 있는 우리가 매출을 올리던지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번엔 요거를 한번 올려볼 거예요. 신규랑 재등록에 대한 이제 합산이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창업이니까 우리가 일단 요 신규 쪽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700만 원으로 높였어요. 자, 쭉 올라가죠. 7.7%로. 근무 인원이 4명일 때 매출을 한 사람당 700만 원 정도 하면은 수업료 5대5 구조에, 자, 이 매출 대비 비용이 쭉 빠져서 투자 대비 수익률이 7.7%가 남는다 라는 결론에 나오는데, 과연 그럼 여기서 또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매월 우리가 매출을 700만 원씩 할 수 있냐는 거죠. 손쉽게 여기서 우리가 400에서 500으로 올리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말이죠. 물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과연 이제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우리가 그만큼의 준비가 되어 있냐는 거죠. 자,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나는 매출 자신 없다. 그러면은 나는 사람들을 더 뽑아서 매출 총량을 증가시키겠다. 맞죠? 그것도 맞는 방법인데, 그럼 가령 이제 300, 200 이렇게 해서 500만 원으로 우리가 매출을 쭉 낮췄어요. 아까는 600이었지만, 그러면 근무 인원을 아까 4명이었던 거를 5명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점점 마이너스였던 것들이 슬슬 올라갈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보이시다시피 500만원 했을 때 근무인원 10명이었을 때 이제 투자 대비 수익률이 0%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서야 똔똔이 되는 거죠. 근무인원이 10명이에요. 40평에. 그리고 매출을 500만원 정도 했을 경우 그때 이런 비용이 쭉 빠지고 나서 남는 게 이제 0%다 라는 거죠. 결국 센터는 규모라는 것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적정 근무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근데 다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규모에서 계속적으로 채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게 뭐 잘못된 거는 아니겠지만 다 본인만의 철학이 있겠지만 제가 이제 말미에 말씀드릴 건데 이것들이 이제 전하는 파급 효과들이 꽤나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하기 위해서 각 평수별로 적정 인원을 저희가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60평대 근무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근무 인원은 4명이 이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매출은 이제 다시 600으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순수익, 투자 대비 수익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마이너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60평대 규모에서는 근무 인원 4명이 적단 소리예요. 그래서 적정 인원은 몇 명이 좋을까 라는 것들을 지금 계속 올려볼 텐데, 6명도 60평대는 이제 조금 이제 3.5%가 못 넘는 거죠. 7명까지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넘네요. 자, 60평대에서는 근무인원 7명이 한 600만원 정도 매출을 했을 때 4.5%, 그러니까 요 정도 투자 대비 수익률이 남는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근무인원 7명은 좀 체감상으로는 어떤 것 같으세요? 7명이 많은 것 같으세요? 적은 것 같으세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포화도와 관련이 되어 있는 건데, 이 포화도 개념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릴 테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제한된 공간 내에서 근무 인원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이 포화도가 상승할 수 있고 내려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들은 이제 추후에 파급 효과가 또 다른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7명이 우리 일단은 수익을 넘겨야 되니까 7명을 이제 결과적으로 나온 거긴 하지만, 이것들이 이 다른 요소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는 아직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여쭤본 거예요. 60평에서 7명이 과연 어느 정도의 체감으로 느껴지시는지 아마 이제 운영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계속 이제 매출과 인원만 이제 변경을 했는데, 그러면 꼭 이거 두 개만 변경을 해야 되는 것이냐 라고 말씀을 이제 하실 수도 있어요. 당연히 아니죠. 제가 세 가지 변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수업 구조. 지금 얘가 이제 대표님들이 이제 생각을 하셨을 때 좀 많다라는 생각이나 아니면 적다라는 생각을 했었을 때, 그러면은 얘를 올리지 않고 얘를 올리고 싶다라고 이제 또 생각이 드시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얘를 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만약에 지금 매출 대비 이제 직원 급여에 대한 비율이 63%가 이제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대표님들이 어떻게 이제 정하시는지 모르겠지만 40%, 40%, 요율을 45% 이렇게 줄였을 때, 자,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투자 대비 수익률이 12%까지 떨어져요. 아, 12%까지 올라가요. 그죠? 결국 우리가 이 두 구조만 바꿔서, 변수만 바꿔서 이거를 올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해서도 올릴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직원들 임금을 계속적으로 낮출 수는 없죠. 당연히 이제 이런 것들에 있어서 불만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또 뭘 올릴 수 있을까요? 수업 구조니까 수업료를 올릴 수도 있겠죠. 만약에 똑같이 5대5로 가져간다고 가정했을 때 수업료가 5만원이 아닌 6만원으로 했을 경우에 어떨까요? 수익률이 오히려 내려가요. 왜 그럴까요? 당연히 매출이 적으니까, 매출이 똑같으니까 그런 거예요. 적으니까가 아니라 수업료는 올라갔기 때문에 수업료율은 그대로. 그러면은 이제 트레이너가 가져가는 이제 임금 자체는 많아질 것인데 매출은 그대로니 당연히 수익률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게 결론적으로는 수업료를 올리지만 예상 매출하고는, 그러니까 매출하고는 약간의 별도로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수업료가 올라갔다고 해서 매출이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수업료를 올렸다면은 매출도 어느 정도 올라가는 구조가 돼야지 수익률이 똑같이 이제 유지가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이제 수업료 자체를 올리는 것도 신중하게 결정돼야 될 부분이다. 왜냐? 이 수업료를 올린다고 해서 매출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다음 케이스 한번 또 볼까요? 이제 80평은 건너뛰고 100평 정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100평이면은 이제 퍼블릭 같은 이런 센터들이 같이 이제 즐비할 수 있는 그런 규모인데, 지금 근무 인원이 8명이고, 요거는 다시 낮춰가야겠네요. 수업료는 예상 매출은 600일 때, 자, 수업료를 낮추니까 이제 수익률이 조금 올라가긴 했어요. 8명일 때 100평의 규모에서 8명의 트레이너들이 근무하고 수업을 했을 경우에 수업 수익률은 마이너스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매출이 600만 원일 때 계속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인원이 적다는 거예요. 아니면 매출이 적다든지 계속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운영을 할 때 8명, 9명, 8명에서 9명, 9명에서 다시 8명, 8명에서 7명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퇴사가 이제 잦다 보니까. 그러면은 대표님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우리가 적정 인원수를 계속 맞춰야 되는 그런 노력들을 꾸준히 하셔야 된다는 거죠. 즉, 뭐 사이트에 이제 공고를 올려서 계속적인 채용 그리고 면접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봐주시는 거예요. 보시면서 이제 그러면서 대표님도 이제 사람 보는 눈이 길러지실 거고 채용하는 눈도 길러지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적정 인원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계속 그 인원을 맞추기 위해 대표님들이 노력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 100평 구조에서 이 플러스 시킬 인원이나 뭐 매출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한번 했으니 9명일 때도 이제 1%가 넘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 300 재등록을 300만 원을 올렸을 때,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15%까지 올라가네요. 그래서 이제 사실 매출이 이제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매출이 한 50만 원 정도만 올라도 50만 원 정도만 올라도 수익률이 확 올라가요. 이제 인원수당 매출이 이제 조금 올라가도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총 매출 규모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목표 매출 산정하는 것도 대표님들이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인원수에 대비해서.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제 100평 이상짜리로 넘어가 볼 텐데, 이 정도면 좀 이제 큰 규모의 센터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뭐 예전에는 더 큰 규모도 있었는데 요즘엔 많이 지금 소형화가 된 것 같아요. 160평 가볼게요. 이제 중간에 하는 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대부분 다 이제 더하기 빼기에 이제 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자, 160평일 때 이제 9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 650만원의 매출을 할 경우에는 투자 대비 수익률이 마이너스 3.7%가 나온다. 여기서 다시 우리는 올려보고, 이제 올라가네요. 그런데도 조금 적다 느낌이 들면 채용을 하면서 채용 인원을 맞춰주면 수익률이 확 올라가게 되겠죠. 이제 어렵진 않아요. 앞에 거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사실은 각 이 평수마다 적정 인원과 이제 수익을 3.5%라는 수익을 넘기기 위한 그 인원수와 매출은 사실은 이렇게 다 산정을 해놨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규모가 커질수록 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조건들이 점점 많아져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작으니까 규모가 한 3개 정도 이 옵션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200평대로 가보면은 그죠? 5개로 많아지죠. 사실 더 할 수도 있는데 200평대니까 일단은 정보 전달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해놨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시면서 어떻게 수익 구조가 돼야 되고, 지금 우리는 이 규모의 어떤 인원을 맞춰서 그 평균 매출을 타겟으로 해서 이 수익률을 맞추려면은 매출을 얼마 정도로 할지, 인원을 얼마 정도로 할지, 그리고 수업 요율은 얼마 정도로 할지에 대한 부분을 계속 고민하시고, 만약에 이 평균적인 데이터를 맞췄는데 변동이 생긴다. 그러면 계속 그 평균 데이터로 우리가 맞춰주려고 운영자나 대표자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 계속 인원만 늘린다든지, 매출하라고 쪼은다든지, 뭐 수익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수업료를 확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직원들한테 돈 갖고 장난질하면서 수업료율을 확 낮춘다든지, 이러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 한 방에 훅 갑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 우리는 운영을 하든지 창업을 하든지 그 평수에 따른 적정 인원이 있다라는 점. 두 번째로 해당 인원이 그 매출을 매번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한다. 자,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적정 인원을 찾았더라도 매출이 좀 높을 수 있어요. 그럴 때 과연 우리 직원들이 계속 평균적으로 이 매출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시기 바란다는 거죠. 세 번째, 근무 인원과 1인 목표 매출은 반비례한다. 이제 두 번째 내용에서 계속 이어지는 내용인데, 자, 우리가 목표 매출이 높진 않은지 고민을 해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얘를 낮추려면은 아까 채용을 좀 하셔야 된다, 고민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당연히 왜 그렇게 되느냐, 근무 인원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이 목표 매출을 낮춰도 되죠. 낮춰도 되니까 1인 최소 매출, 해야 될 목표 매출까지 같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무 인원과 1인 목표 매출은 반비례하는 관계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네 번째, 여기에 더불어서 센터 규모와 총매출, 근무 인원은 비례관계다. 자, 당연하죠. 센터 규모가 늘어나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총매출은 더 필요하며, 그리고 근무해야 될 인원은 더 필요해진다. 물론 적게도 가능하지만 이 적은데 한 사람이 막 2천만 원, 3천만 원씩 할 수 없으니, 자, 그런 부분들을 다 생각해 봤을 때는 우리가 비례관계로 가는 게 맞겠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총괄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봤을 때 자, 1인 목표 매출을 줄이면서 근무 인원을 이제 채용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한다는 거죠. 근데 이 1인 목표 매출을 줄이려고 인원을 늘린다면 수업 진행의 포화도가 상승하고 그것은 고객의 불만도가 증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증가되며 그것은 또 고객의 이탈로 파급 효과가 커질 것이다 라는 점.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1인 목표 매출을 줄이려고 인원수를 늘리게 되면은 한 센터당, 그러니까 한 센터에 40평의 규모에서 10명 정도가 근무한다고 우리가 아까 예를 들었잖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포화도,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각 수업을 할 때 정해져 있는 구역, 일정한 면적이 있을 텐데 그것들이 꽉 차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포화도가 상승을 해버리고 고객의 불만도는 당연히 증가하겠죠. 여기 좁아요 라는 얘기가 나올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고객 입장에선 좀 넓은 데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탈로 증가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운영이나 뭐 창업을 했을 때 이러한 부분들을 다 고려를 해서 수익률을 따져보고 어떻게 빌드업을 할 것인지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고 수업 구조나 이런 인센티브 구조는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는 점 이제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본인이 운영을 하면서 대표님이 이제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우리 센터가 정말 적정 인원인가 이게? 아니면은 이제 수익률이 진짜 제대로 남는 건지 이 인원으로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시다면 이제 댓글이나 이메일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센터를 함부로 창업하면 안되는 이유 그 세 번째 파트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